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Hello, everyone. It's quite long time since I last uh, video shoot my uh, English grammar class, and now I left. Actually, I could, I can now I can take a shoot here because some of my friends helped me to carry this whiteboard here in my new apartment, so I can take some uh, some classes now. So I'm going to explain today. I'm going to uh, explain about the passive voice. 오늘은 제가 수동태에 대해서 수업을 잠깐 하려고 하는데 수동태요. 수동태. 수동태 수업을 해볼게요. 문법이에요. 너무, 오래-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수동태. 수동태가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처음에 문법으로 나오기 시작하는데 수동태 하면 이게 이제 이걸 반대말은 능동태거든요. 능동태. 그럼 능동태와 수동태를 비교를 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능동태 할 때 능자가 무슨 능자냐면요. 이렇게 쓰죠. 한자로는 스스로 능자. 뭐라고요? 스스로 능자. 스스로 능자. 그 다음에 동, 동사 할 때 동, 동작. 태는 태. 그, 그 모양태죠. 그래서 스스로 동작을 하는 것. 능동태가 뭐예요? 능동, 스스로 하는 것. 즉, 직, 직접, 자기가 직접 하는 것. 하는 것. 주, 주인이 되는 게 능동태고, 수동은 말 그대로 이게 무슨 숫자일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받을 숫자. 무슨 숫자? 받을 숫자. 동작을 받는 게 수동태예요. 받을 숫자. 그래서 그 수동태는 능동태는 지가 직접 하는 거인 반면에 수동태는 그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동작을 받는 대상이 주어가 되는 문장이 수동태라고 하는 거예요. 수동태. 그래서 수동태는 영어로 passive voice라고 해요. passive voice. 수동태가 뭐라고요? passive voice. 시작. passive voice. 능동태는 우리가 알고 있는 active voice를 voice가 태거든요. 그래서 능동태는 active voice, 수동태는 passive voice, 수동태. 그래서 수동태를 오늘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제가 저쪽으로 좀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너무 제가 이쪽에서 하는 게 버릇이 있어가지고 항상 이쪽에서 하는데 한번 조금 이쪽으로 올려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제 active passive를 하는데 첫 번째 능동태와 수동태의 차이점을 제가 설명을 했는데 이게 조금 카메라가 조금 그래서 음, 첫 번째, 자, 일 번 그러니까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꿀 때 어떤 문장, 능동태 수동태를 어떤 의미냐면요. 나는 어, 책을 읽는다 이런 문장. 나는 책을 읽는다 해볼까요? 나는 책을 읽었다 해볼게요. 나는 책을 한 권 읽었다. 자, 그러면 자, 이 문장 볼까요? 다 같이 시작. 나는 책을 읽었다. 한 권의 책을 읽었다. 영어는 항상 그렇게 말하니까요. 여기서 이제 영작을 할 때는 항상 주어 동사 찾아요. 뭐요? 주어와 동사. 뭐라고요? 주어와 동사. 항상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주어 동사예요. 주어가 뭐예요? 나는. 동사는 뭐예요? 읽었다. 이게 주어고, 나중에 이제 문장에 오형식 딸 텐데요. 오늘은 이제 수동태. 자, 주어는 나는이에요. 동사는 뭐예요? 읽었다. 주어 동사. 그래서 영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부터 나오죠. 그러니까 나는 읽었다 뭐예요? 나이가, 나는 영어로 I. 읽었다. Read 과거니까 read가 되겠죠. Read, read, read. 시작. Read, read, read. 그래서 I read. 근데 뭘 읽어요? 책 한 권. 꼭 하나를 써야 돼요. A book. 시작. A book. 시작. A book. 그러면 이게 목적어죠. 책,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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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 책 뭐라고요? 을. 뭐라고요? 을, 을, 을. 을, 를을 뭐라 그래요? 목적어. 을, 를을 뭐라고 한다고요? 목적어. 을, 를이 뭐라고요? 목적어. 그래서 I read a book. 시작. I read a book. 그러면 나는 책을 읽었다가 돼요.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 이게 무슨 어요? 다 같이 책을, 을, 을이 무슨 어라고요? 목적어. 을이 뭐라고요? 목적어. 을를은 목적어. 이거 정말 중요해요. 제가 이제 수업을 하면서 앞으로 쭉 을에 대해서 되게 강조를 하거든요. 을 하면 목적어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게 능동태예요. 나는 책을 읽었다는 문장이 능동태인데 이걸 무슨 태로 만든다고요? 수동태. 수동태는 뭐가 주어가 되냐면요. 이 책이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책은 나에 의하여 뭐가 된 거예요? 읽은 게 아니고 읽혀진 게 바로 수동태예요. 그래서 이 문장을 수동태로 만들면 뭐가 돼요? 책은 책이 주어예요. 책이 나에 의하여 읽혀졌다. 이게 무슨 태라고요? 수동태. 그래서 이걸 수동태로 바꾸는 게 중이 때부터 수동태 문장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 능동보다 수동태 문장을 좋아하는 경우가 언제 어떤 특정한 경우에 많이 있는데, 그럼 뭐라고요? 수동태로 만들면 책은 나에 의하여 읽혀졌다. 그럼 주어가 뭐가, 뭐가 주어로 나오는 거예요? 책이 주어로 나와요. 목적어가 뭐로 나와요? 주어. 그래서 수동태 일 번, 항상 수동태 일 번 제일 중요한 거, 뭐가 주어로 나온다? 목적어가 뭐로 나온다? 주어로 바뀐다. 뭐라고요? 목적어가 뭐로 바뀐다? 주어로 바뀐다. 즉, 을, 를이 뭐로 바뀌어요? 은는으로 바뀌어요. 뭐라고요? 을, 를이 뭐로 바뀌어요? 은는으로 바뀌어요. 일 번 목적어 주어. 그 다음 수동태 두 번째. 그러면 그러면 책이 주어로 나오면 책은 읽었다가 아니고 뭐라고요? 읽혀졌다. 뭐라고요? 읽혀졌다. 그래서 이거를 동사를 동사를 뭐로 바꾸냐면은 읽혀졌다는 표현을 바꿀 때 be 플러스 피피 시작. be 플러스 피피 시작. be 플러스 피피. be 플러스 뭐라고요? 피피. 이 피피가 뭐냐면요. past participle 시작. past participle 과거분사예요. 과거분사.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옛날에 아주 오래전에 올린 것 중에 분사에 대해서 잠깐 나왔었는데 분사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고 분사는 명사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 그랬었어요. 그리고 분사 구문도 설명을 했었는데 이제 그것 중에서 동사를 외울 때 항상 동사 그냥 외우지 않죠. 동사 우리말하고 달리 세 가지를 항상 외우죠. 영어에서 동사를 뭘 외워요? 쓰다가 영어로 뭐예요? 쓰다. 글을 쓰다. write죠. write를 쓰다, 쓰다. 현재형 쓰다. 자, write 과거형 뭐예요? wrote. 뭐라고요? wrote, R O W R O T, wrote 썼다. 과거형. 과거 썼다. 글을 썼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개죠. 뭐야? written. 뭐라고요? written. 뭐라고요? written. 그래서 W R I T T E N, W R I T T E N. 이게 세 번째. 이게 이게 바로 write, wrote, written. 따라해요. 시작. Write, wrote, written. 시작. Write, wrote, written. 쓰다, 썼다, 쓰여진. Written이 뭐라고요? 쓰여진. 또는 요걸 뭐라 그래요? 과거 분사. 이게 뭐라고요? 과거 분사. 그래서 이건 수동태나 완료. 뭐라고요? 수동태나 완료를 만들 때 항상 이 피피, 즉 과거 분사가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아까 을을이라는 목적어 뭐로 나와요? 은이라는 주어로 바뀌어요. 수동태 일 번. 그 다음 이 번이 뭐라고요? 동사가 뭐로 바뀌어요? 시작! be 플러스 피피. 시작! be 플러스 피피. 피피가 뭐라고요? 과거분사. 즉 write, wrote, written. 시작! Write, wrote, written. 이 세 번째가 피피예요. 그러면 read는 read는 피피형이 똑같아요. 발음만 달라요. Read, read, read. 시작. Read, read, read. 시작. Read, read, read. 쓰기는 똑같고 발음만 달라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목적어 주어로 나왔고 동사는 be 플러스 피피. 주어가 바뀌어요. 주어, 주어. 나에 의하여. 뭐라고요? 나에 의하여. 그래서 주어는 뭐로 바뀌냐면 주어는 바로 의하여. By 플러스 by는 전치사죠. By가 무슨 사? 전치사. 뒤에는 무슨 격? 목적격. 전치사는 무슨 격? 목적격. 전치사 뒤에 뭐, 무슨 격? 목적격. 그래서 주어는 뭐로 바뀌어요? By 플러스 목적격. 이게 수동태의 가장 기본적인 꼴이에요. 다시 한번. 수동태는 뭐냐면은 나는 책을 읽었다. 능동이면 나는 책을 읽었다. 이 책을, 즉 이 목적어가 뭐로 나오는 게 주어로 나오는 게 수동태. 그러면 책은, 책은이 제 주어니까 책은 나에 의하여 읽혀졌다라는 게 수동태예요. 그러면 어, 그러니까 그 책, 목적어 뭐로 나와야 돼요? 주어. 즉 책을이 책은으로 바뀌어요. 그다음 동사는 뭐로 바뀐다고? 읽었다가 아니고 읽혀졌다. 읽혀졌다 이 표현이 뭐라고요? Be 플러스 피피. 피피가 뭐라고요? 과거분사. 동사를 외울 때 항상 몇 가지? 세 가지. 뭐가 있어요? Write, wrote, written. 시작. Write, wrote, written. 쓰다, 썼다, 쓰여진. 요 세 번째 written이 뭐라고요? 과거 분사. 그래서 항상 과거 분사 be 플러스 피피. 이게 수동태 쓰여졌다. 그 다음에 주어 나는이 나에 의하여로 바뀌겠죠. 주어는 뭐, 뭐라고 바뀌어요? By 플러스 목적격. 뭐라고요? By 플러스 목적격.
그럼 한 문장, 요 문장 지금 아까 그 나는 책을 읽었다라는 문장, 요 문장 한번 수동태로 만들어 봅시다. 자, 뭐라고? 일 번 목적어 주어 어디서 요거 요거 다 쓰셨죠? 쓰셔야 돼요. 목적어 주어 나오고. 자, 그러면 한번 요 문장을 바꿔볼게요. 그러면 자, 다 같이 읽어봅시다. I read a book. 시작. I read a book. 나는 책을 읽었다. 자, 수동태 어떻게 만들라고요? 일 번 뭐라고요? 책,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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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 을이 무슨 어? 목적. 뭐로 나오는 게? 주어로 나오는 게 수동태. 뭐 목적어죠. 주- 주어로 나오면 주어, 주어 나오면 되죠. 일 번. A book. 그 다음에 자, 동사 어떻게 하라고요? be 플러스 pp. 시작. 동사는 be 플러스 pp. 근데 I read a book. 읽었다. 과거의 현재예요. 읽었다. 과거예요. 그러면 be동사 is예요? was예요? 과거니까 was 플러스 pp. 생긴 건 똑같죠? read. was be 플러스 pp. 시작. be 플러스 pp. 시작. be 플러스 pp. was read. 그다음에 주어는 뭐 플러스 뭐? 시작. by 플러스 목적격. 주어 뭐라고요? by 플러스 목적격. by 목적격 me. 그러면 책은 읽혀졌다. 누구에 의하여? by me. 나에 의하여. 이게 무슨 태라고요? 수동태. 책은 나에 읽혀졌다. 이게 수동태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삼형식으로 수동태로 바꾸면 일형식으로 바뀐다. 이건 또 다음번에 설명을 할 거예요. 이게 수동태의 가장 기본적인 문형이에요. 그래서 수동태 요거 말고 이제 이게 가장 기본이고 요거에 연달아서 한 이십, 삼십 가지 이상의 수동태 형태가 나오거든요. 그거 다음번에 설명을 할게요.